셋.
난 마이크를 들고 있어.
오, 같은 박자 같아. 같은 박자야.
<laughs> 내 엉덩이도 좀 봐주세요.
시온이 엉덩이가 제일 잘 졌네요.
<laughs>
나 이틀 현질해가지고 섹시한 옷 입었는데.
나도. 그 섹시한 옷이 어떻게? 내 엉덩이가 더 찰져. 어디가? <laughs> 진짜 어디 가냐고. 아까 저게. <laughs> 톱으로 뭐 갈겼어요. 못생겼다는 그룹.
없어.
<laughs> 벽쪽으로 걸어가고 있어.
저 시온이에요.
톱으로 벽 자르지 마. 자기야.
얘들아, 이번엔 내가 정해도 될까? 자, 가자.
네.
각자 위치 다시 갈게요.
우리 바나나 알러지 멍숭이 할래?
아, 잠시만. 오케이. 이거 근데 되게 웃기더라.
뭐?
바나나 알러지. 뭐 하세요, 저기?
잠시만 언니.
어디? 아, 마지막 거야? 난 없는데?
바나나. 아, 바나나 알러지 위에 있는데?
예. 찾아줘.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그래도 바나나.
바로 앞에 있구만. 자, 하나.
바나나?
하나, 둘, 셋.
저기요.
아, 다른 거 했어. 미안해. 다시 시작해.
저희 둘만.
다시요.
아, 진짜.
아니, 이 사람이.
다시, 다시. 하나, 둘.
하나, 하나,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하나.
아, 잠시만요.
저기요, 모서리 맞추세요, 혜원씨.
하나, 둘.
아, 그냥 모자 안 할래.
아, 잠시만.
모서리 해야 돼.
하나, 둘, 셋.
<laughs> 나름 다른
아우, 짜증나.
다시해요.
하나, 둘, 셋.
내 엉덩이가 너무 찰져.
얼마나 더 기괴한 얼굴.
어디가 나? <laughs> 나 다리로 도망갔어.
원숭이라니 내가 생각해도 정말 한심하죠.
<laughs>
그런 눈으로 보지는 마요. 그딴 동정은 필요 없으니 나몰래 입을 가리고 있는 거 다 아니까.
어디가? <laughs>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아, 나 어디가? 나 벽 어디가? 나 어디?
그만 좀.
나 벽 찍어.
분명 가운데에 있었는데 왜 저기에 들어갔어?
희연이 어디가?
아, 나 어디? 어머, 나 어디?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겼죠. 엄마가 손에 꼭 쥐어주신 바나나
나 노래하는 중.
우리 뱅뱅뱅 노래할래?
맛은 바나나 향이 가득한 우유.
뱅뱅뱅. 아, 우리 아디오스 하자. 1위 있어.
하나, 잠시만요.
깜짝 놀라서 눈이 커져요.
잠시만요.
너무 달콤한 향기에 취해 빨대를 타고 올라오는 노란 빛깔 바나나.
누가 춤추고 있어?
나 아무도 춤 안 추는데요.
나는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바나나 있어서 행복해.
아디오스 찾았어? 아디오스 3에 있어.
나는 바나나 알러지.
이래.
나는 바나나.
아니, 뭐 소리를 맞춰야지. 지가 리더라고. 진짜 인생 아예 오예 하고 싶네요. 하나, 둘,
둘, 셋.
아, 버튼 안, 다시 합시다.
아니!
다시 해요.
하나, <laughs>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 다시 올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박자 안 맞아요. 다시 다시.
계속해요.
난
아니.
아유,
아, 저 안 맞아요. 하나, 둘, 셋.
하나, 셋. 박자 안 컴퓨터에 좁혀서 잘 맞아.
안녕 말이 no no 날 않은 이상뿐이니 no no 상황 파악하겠지 yeah yeah 안 보이게 숨으라는 뜻 그만 사라지란 뜻 세상은 네 서둘러
아니요.
아,
거리 거기까지 충분해 blah blah. 왜냐면 좀 멀리 떠나줬으면 해.
뽀뽀해.
I just wanna let you know 내 두 눈에 비친
<laughs>
왜난 작아지게 해. 난 늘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해.
나 앞으로
댄스 배틀, 댄스 배틀. 가운데.
다들 여기 있으세요.
우리 둘이는 쌍이야.
Goodbye, adios.
일자, 일자, 일자.
Goodbye, adios. Goodbye, adios. Goodbye, adios.
댄스 배틀하고 있어.
우리 보고 있어야지. 야, 우리 눈 안 맞니?
아, 저기요.
우리 끼어들어, 끼어들어.
안 보여. 저게 뭐야?
우리 줄 서자.
자, 나랑 같이 컴퓨터 계단이랑 붙은 사람 줄 서!
붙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알코올 프리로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얘들아, 우리 일자. 얘들아, 우리 일자로 하자, 일자로.
하나,
얘들아, 일로 와. 얘들아, 우리 일자로 하자.
나지 않은 이사뿐이니.
얘들아, 내 옆에 서 다들.
하나, 하나.
난 여기 있을래.
내 옆에 서라고, 이 새끼야.
잠시만요. 알았어요.
우리 1, 4, 3
빨리 하라면 해.
아, 내가 여기.
할래? 1, 3, 4 할래?
센터 나니까.
아, 진짜, 씨.
나
자, 모두 옆에서.
아, 잠시만. 나 1페이지에 너무 많이 갔나봐.
재밌다, 재밌다.
잠시만요.
우리 1, 4,
하나.
잠시만.
3 할래?
아니, 우리 그거 알코올 프리 하기로 했는데.
이거 어딨지?
빨리 이쪽으로 돼요.
아니, 너는 뭘 다 모르냐.
아, 콜.
아니, 왜 제가 있는 곳에.
우리?
저기요, 님 혼자서 춤을 추시면 어떡해요.
<laughs> 맞아.
저기요, 빨리 줄 서세요.
제 자리인데요?
저 매너 없네. 저기요.
매너 없어. 어우.
저기요, 빨리. <laughs> 아니, 지금 세 명 다 여기 있는데.
아, 진짜!
하나.
아, 죄송해요.
하나, 둘, 셋.
아, 잠시만, 다시 합시다.
아이씨.
아, 근데.
하나, 둘.
아니, 너 빠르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내가 더 빠른데. 야.
아니,
미쳤어.
너와 있을 땐 내게
왜 재밌는데, 이렇게 하는 거?
<laughs> 어디가?
신기한 변화가 있는데
내가 제일 이쁘다고?
어디가?
내가
근데 우리 어디가?
듣게 돼.
버스 타요?
아무 일도 없는데 자꾸 마법에 걸려
어디가?
우리는 갈비.
밤을 새도 안 졸려.
<laughs>
나도 앉을래.
다른 생각 지워져.
맞아.
심장 소리는 사랑이 참 쉬워져.
아, 약간 갈래? 아, 나 일어설래.
그래서 빠지고 빠져 점점 너에게.
준비 엉덩이도 아니야. 왜?
That's what you do to me.
이 노래 뭐야?
나는 alcohol free 근데 취해.
지 혼자서 다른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너와 있을 때마다 이래.
이 혼자서
날 보는 네 눈빛 때문에
다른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내 와인 내 tequila margarita mojito with lime sweet mimosa pina colada. I'm talking you.
우리 언니랑 그거 알아?
I'm talking you.
나 언니랑 비슷하게
너는 정말 특별해.
아, 머리가. 내가 옷 수정하고, 내가 모자 빼고,
전혀 독하지 않은데
얘들아 이렇게 걸어.
yeah. 낮에 별이 뜨게 해.
나 옷만 수정하면 돼.
한 모금 마셨는데
아, 우리 너무 시원해.
자꾸 마법에 걸려.
우리 괴롭히기
밤을 새도 안 졸려. 다른 생각 지워져. 심장 소리는 커져. 사랑이 참 쉬워져.
더워라.
그래서 빠지고 빠져 점점
가자. 아, 여기 여름이잖아.
아, 그럼 여기가 더
겨울이잖아.
너에게.
가자.
얘들아 우리 여기로.
That's what you do to me.
우리는 여기로.
나는 알코올 free 근데 취해.
그냥 각자 다른 걸 하고 있는 건가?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얘들아, 연습실에 가서 무대 한번 해볼까?
너와 있을 때마다 이래.
<laughs> 나는
날 보는 네 눈빛 때문에.
아니야, 똑같아.
Yo, 도수는 완전 0.0.
<laughs> 약오르는 중.
근데 마실 때마다 자꾸 길에 잃어. 자고 일어나도 깨지가 않아.
연습하라는 거.
근데 이 기분 싫지가 않아. It's to the mountain honey, like a drink made of honey. 이슬리는 도대체 뭐니? Make the whole world Sunday.
<laughs>
저기.
마신 게 하나도 없는데 너와 있을 때마다 이래. 날 보는 네 눈빛 때문에 너는 눈으로 마시는 내 샴페인 내 와인 내 tequila margarita mojito with lime sweet mimosa pina colada.
다 나가게. 그냥 다 나가게.
I'm drunk in you.
<laughs> 나 벽을 들어.
I'm drunk in you.
시온아, 옆으로 조금만 더 가봐.
얘들아, 우리 무대 가자. 연습실 말고 저기 밖에 가자.
그러면 다시 못 오는데.
아니, 다시 올 수 있는데.
언니랑 혜원이가.
문이 안 열려.
다시 올 수 있어, 근데 시온아.
문이 안 열려. 어, 됐다.
열어, 아이씨, 뭐하냐?
어, 무대장 아무도 없다.
I'm talking you. 야!
우리밖, 잠깐만.
사람들이 없는데? 뭐야? 뭐였어?
우리밖에 없어.
언니, 그러면 다들 자기 방 만들고 오세요.
우리 자유야. 나는 여기 할래.
뭐야, 왜 서버에.
보자. <gasps> 우리밖에 없어.
진짜?
응.
아니, 왜 우리 네 명밖에 없지?
<laughs> 아주 개꿀이죠.
자, 얘들아.
난 쟤를 골랐어.
나도 만들고 왔어.
아, 난 연습이나 해야지.
나도 연습이나 해야지.
여기로 들어가자.
난,
뭐.
쳐들어가자!
I'm talking you. 너와 있을 때마다 이래.
아, 나.
Yeah.
여기가 내 곳.
여기 내 것. <clears throat> 뭐하지?
다들 혜원이한테 가자. 혜원아, 문 좀 열어줘.
아, 추워, 씨.
엄마! 나 너무 추워.
넌 뭔데 자꾸 생각나. 자존심 상해 가자. 얼굴이 뜨면서 펴, 펴, 펴. 빨리 줄여.
언니나 줄여.
너가 제일 줄여야 돼. 빨리 줄여라, 미친 새끼야.
시원아, 문 열어달라고?
응.